너무 고마워 내 사랑. 아유, 아유, 가슴이 막 어떻게 어떻게 막 표현할 수 못하겠네. 아유, 너무 고마워.
눈, 눈이 튀어나올라 그래.
아니야, 너무 고마워.
<laughs>
어우, 어이, 멋있다.
내 사랑 메리 크리스마스!
아, 메리 크리스마스 뭐야? 이거 뭐야?
선물이야!
아, 이건 또 뭐야? 아이고, 이, 이, 이,
<laughs> 마스크 벗어봐. 왜 안 나와? 아, 너도 잠깐만.
아니, 웬 건담을 이렇게 크게 샀어? 이것도 뭐야? 건담 다이력. 아니, 너 뭐, 너 누구야? 아니, 이렇게 비싼 거를.
<laughs>
아유, 아이, 고마워 내 사랑.
메리 크리스마스! 내가 산타다!
아, 어이, 아이, 생각지도 못한 건담을 받았네.
좋아?
어, 완전 짱인데?
얼마나 좋아?
아, 대박 짱 좋아.
<laughs>
어이, 대박. 어, 이거 되게 비싸겠는데?
그치, 어마어마하지? 내가 오빠가 이때까지 산 것 중에 제일 큰 걸로 산 거야.
어, 아유. 어이, 진짜네.
<laughs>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.
그래서 이걸 골랐구나.
<laughs> 근데 나 처음에 뭐 고른 줄 알아?
<laughs> 뭐?
마징가.
아, 그래?
<laughs> 아, 나 진짜.
어이.
아니, 예쁜 걸 골랐는데 건담이 아닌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반다이샵에서 얼마나 웃겼는지 알아, 내가? <laughs>
뭐야, 이거 변신도 돼?
몰라, 나 그냥 그래서 읽지도 않고 샀어.
그래? 아유, 어.
그래서 아무튼 엄청 좋아?
어, 짱이다. 나 너무, 너무 깜놀인데?
그래?
아유, 상상도 못했어. 아유, 너무 고마워, 내 사랑.
이.
어머, 이십일 년도는 건담 하나도 못 사겠네. <laughs> 아니, 나는 이거 매일 많이 보던 마크가 있어서 이거 뭔가 했지.
<laughs> 진짜?
어휴.
완전 서프라이즈지?
와, 짱이다. 이거 엄청 비싸겠는데? 너무 고마워, 내 사랑.
<laughs>
와, 저스티스 건담.
편지를 쓰려다가 못 썼어.
괜찮아. 여기에 다 편지 글이 써져 있어.
<laughs>
다 보이네. 많이 고맙네.
그래? 뭐가 뭐가 있지?
어? 여기 각자 하나마다, 어?
예쁘지? 나 진짜 이게 좀 예쁘더라고.
어.
보라색? 몰라, 사실 잘 몰라. 그냥 거기서 샀어.
아유, 너무 고마워 내 사랑.
엄청 고민했겠는데 고를 때.
오빠 좋아하는 모습 보려고 얼른 사왔지.
어, 어,
아까 담양에서 광주 오는 길에 산 거야.
어디 엠씨로 갔어?
아, 엔씨웨이브.
와, 짱이다. 응. 달력 이거 써야겠다 이제.
<laughs> 아니, 회원가입을 새로 했다니까, 엄마 걸로.
응. 아, 그래?
내 거 생각해보니까 내 걸로 하려고 그랬는데, 어.
한번 썼잖아.
그래가지고 뭐 그거 합해준대, 도장.
아, 그래? 어디?
어, 그거 갖고 오래. 뭐 종이 절대 뜯지 말고 뭐라 뭐라 설명하던데 까먹었어.
어, 이에스 뭔 말인지.
이해했어?
어, 다 뭔 말인지.
이거는 오만 원 이상이면 주는 건데 거기서 줬어.
어. 어, 고마워 내 사랑.
메리 크리스마스지?
이, 음, 완전 크리스마스네.
완전 좋아?
응, 완전 좋아.
찾고 있어?
어, 이제 애니 보려고. 너무 예쁜데? 회도 먹을래?
<laughs>
아, 후추 사야지, 후추. 아이, 찍지 마. 나 기분. 아니, 이런 거 왜 샀어?
너무 좋아?
아, 완전 좋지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근데 핸드폰 그만하면 안 돼?
중간중간에 봐야 돼. 얼마나 이쁜지.
집에 가서 보자.
알았어, 알았어. 화절이 사?